오늘 본문 요나 4장은 요나의 분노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알려줍니다. 요나는 니느웨 성에 대한 재앙이 내리지 않자 화가 나서 하나님께 악을 쓰며 불평합니다. 2절을 보면 하나님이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줄을 이미 알고 있었다고 설명합니다. 그래서 요나는 사흘 동안 다닐 성에서 멸망 예언을 단 하루만 외쳤던 것입니다. 사실 구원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었다면 40일 동안 구원을 외치고 다녔을 것입니다. 하지만 요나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뜻을 돌이키시고 진노를 그치시고 재앙을 내리지 않으셨습니다. 요나의 생각과는 달리 니느웨 사람들이 가축들까지 동원하여 진실되게 회개하였기 때문입니다. 이 일에 대해서 요나가 분개하고 하나님 일을 더 이상 못하겠다는 의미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낫다고 악을 쓰며 막말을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요나의 자기 중심적인 사고를 보게 됩니다. 그는 예언자로서의 명예, 억압받는 히브리인으로서의 복수심, 정의로운 심판에 대한 기대가 물거품처럼 사라진 현실을 받아들일 수 없었던 것입니다. 요나가 예언자로서의 명예를 잃었다고 생각한 것은 자신이 선포한 예언대로 니느웨가 멸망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예언이 성취되지 않으면 거짓 예언자가 된다는 신명기 말씀으로 자신을 판단하고 있던 것입니다. 이와 함께 요나가 느낀 분노는 이스라엘을 오랫동안 압제하고 북이스라엘을 멸망하게 한 앗수르의 도시를 하나님이 심판하시지 않으면 안 된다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또한 이것은 복수뿐만 아니라 정의로운 심판에 대한 기대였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심판은 힘없는 사람들의 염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힘으로 안 되니까 하나님이 억압, 착취, 폭력을 행사하는 사람, 집단, 나라를 심판하셔서 정의를 보여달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요나가 지금 하나님에게 악을 쓰며 불평하고 있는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니느웨가 구원받는 것은 불공평하다는 것입니다. 옳지 않다는 뜻입니다. 이런 요나에게 하나님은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고 물으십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질문에는 대꾸도 하지 않고 니느웨 성읍에서 나가서 성읍 동쪽에 앉아 성읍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지켜봅니다. 내가 이 정도 항의를 했으니 뭔가 하시겠지라는 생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때 큰 물고기를 준비하셨던 하나님이 이제 박넝쿨을 준비하셔서 요나를 위한 그늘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요나는 금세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곧 벌레도 준비하셔서 새벽에 그 박넝쿨을 갈아먹게 하셨습니다. 또한 뜨거운 동풍을 준비하셔서 요나의 머리에 쪼이게 하셨습니다. 일이 이렇게 되자 요나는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낫다고 하며 다시 한번 죽기를 구합니다. 그는 두 번이나 반복해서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으면 죽겠다고 악을 쓰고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4절에서 하셨던 질문과 동일한 질문을 하십니다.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옳으냐? 요나는 옳다뿐입니까? 화가 나서 죽을 지경입니다. 라고 다시 한번 악을 쓰며 항변합니다. 하나님은 박넝쿨이 자라는데 너는 아무 일도 하지 않았는데도 하루 사이에 자랐다가 죽은 것을 아까워하는데 12만 명의 주민과 수많은 가축이 있는 이 큰 성읍 니느웨를 나는 어찌 아끼지 않을 수 있겠느냐고 다독거리며 설득하십니다. 사랑하는 광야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악인까지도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은 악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사람들의 분노와 생각이 옳은지 묻습니다. 스스로 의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선민이라고 자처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구원은 자신들만의 것이고 다른 사람들은 심판받고 멸망받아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누가복음 15장의 탕자의 형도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상속 재산을 미리 받아 유흥가에서 탕진한 동생을 다시 아들로 받아들이는 것을 이해할 수 없었고 못마땅하게 여겼습니다. 잘못된 신학과 신앙은 자신만이 옳다고 여기게 만듭니다. 그래서 신앙을 가진 사람들도 때로는 잘못 판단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요나는 자신만이 옳다고 주장합니다. 하나님마저도 자신의 뜻에 따라야 한다고 악을 씁니다. 니느웨를 심판하여 멸망시켜야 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 그런 것들보다 공평과 정의를 더 앞세워야 하는 것 아니냐고 따졌습니다. 그런 요나에게, 아니 요나처럼 탕자의 형처럼 내가 옳지 않냐고 하나님에게 불평하고 있는 우리에게 성경은 나보다 하나님이 더 옳다고 알려줍니다. 하지만 요나서가 알려주듯 하나님은 밀어붙이지 않고 설득하십니다. 사실 니느웨 사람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이야기는 요나를 중심으로 한 이스라엘의 배타적 신앙을 교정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보여줍니다. 나만 옳다는 교만한 마음을 내려놓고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